사랑하는 영락교회 지체들에게 주님의 평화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4월 25일 토요일 묵상 본문은 열왕기상 8장 54절로 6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렇게 시작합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그 자체로 탄원하는 의미가 있고 또 주님 앞에 순종하며 복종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또 이것이 예배를 상징하는 것이죠. 주님의 뜻을 받들며 주님의 뜻에 따라 살겠다고 그렇게 주님 앞에 약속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늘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아뢰는다고 하는 말은 필랄이라고 하는 말인데 간구하다, 중재하다라는 말이죠. 아뢰기를 이렇게 해석했지만 이 말에서 우리가 쓰는 기도, 테필라라고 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주님께 나아가서 간구하며 또 사람과 이 땅과 주님을 중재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기도며 우리의 간구인 거죠. 이 모든 간구를 주님께 마친 솔로몬이 온 회중을 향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온 회중이라고 할 때 이 회중은 카할이라는 말인데 주님 앞에 모여선 주의 사람들입니다. 이 카할이 우리가 지금 오늘날 우리의 교회라고 하는 것의 어원이죠. 이 회중이 주님 앞에 순종하고 주님의 뜻에 따라 살기를 결단하는 자원으로 하는 심령으로 모인 이 주의 자녀들, 이들이 주님 앞에 서 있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이 회중을 향하여 축복해서 주님의 축복의 말씀을 또 축복의 기도를 선포하는 것이죠. 56절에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주님께 감사하는 축복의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선포고 축복의 기도죠. 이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루어지지 아니함 이렇게 썼는데 이건 나팔이라는 말이죠. 나팔이라는 말은 땅에 떨어진다라는 말입니다. 땅에 떨어진다는 얘기는 죽음과 멸망을 상징하는 것인데 주님과 맺은 언약이 결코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선포인 거죠. 주님의 약속은 우리가 그것을 버리기 전까지 신실하신 주님이 결코 그 약속을 저버리시지 않는다고 하는 선포입니다. 주님은 늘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 약속을 우리와 함께 실천하기를 원하시죠. 그 약속을 기억하며 그 약속을 붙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것이 기도입니다. 주님과의 약속을 기억하며 그 약속과 언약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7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함께 계시던 것이라는 함께 계신다는 말이 임마누라는 말입니다. 임이라는 말이 함께한다는 얘기죠. 임마누엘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한다 이런 뜻이죠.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가시기를 원하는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 뜻에 좋은 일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고난과 어려움과 어떤 역경에 있더라도 주님이 그 아픔을 같이 느끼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 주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63절에 가면 솔로몬이 화목제 희생물을 드렸으니 곧 여호와께 드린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솔로몬이 화목제를 이제 주님 앞에 이 화목제 희생제물이라는 것은 희생제사를 드리고 그 희생제물을 이 회중이 같이 먹는 것이죠. 주님과 새로운 시간이 열렸음을 기뻐하며 그 기쁨을 나누는 그런 축제가 시작됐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축제의 자리에 같이 나누는 그 잡는 소가 22,000마리고 양이 12만 마리였는데 어마어마한 숫자죠. 역사학자 중에는 정말 이런 엄청난 소와 양을 잡을 수 있었을까라고 얘기하는데 수십만 명이 모여서 드리는 그런 제사였기 때문에 오늘 64절에 보면 여호와의 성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제물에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의 앞 놋제단이 작음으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음이라. 지성소 안에 성전 안에 있는 그 희생의 제단에서는 이 어마어마한 것을 드릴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제단의 앞들을 개방해서 그것을 제단으로 삼아서 거기서 소를 잡았다는 겁니다. 이 소를 잡는 것은 또 사람들이 그 화목의 제물을 가져온 사람들이 잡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잡을 수 있죠. 또 요세푸스의 유대 고대사를 쓴 역사학자의 기록에 보면 2만 5천 마리의 양을 잡는데 3시간밖에 걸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 기록을 봐서 2만 2천 마리의 소와 양 12만 마리를 잡은 것이 맞겠죠. 그런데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상상이 안 되는 양이죠. 이것이 상징하는 것은 주님이 이 모든 것을 채워주시며 물질의 축복을 더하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런 제사는 이전에도 이후에도 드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기쁨, 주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그들의 백성 가운데 주님이 이 물질의 풍요를 당연히 더하셨다는 거죠. 주님을 기뻐하는 심령은 세상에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회복되면 그 물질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특별히 주어져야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알고 주시는 주님의 선물이죠. 이 선물이 넘치는 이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65절에 그때 솔로몬이 7일과 7일을 도합 14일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켰는데 앞에 7일은 봉헌의 일주일이고 뒤에 7일은 초막절의 7일이겠죠. 이 7일과 7일 14일 동안 큰 회중이 모여 함께하였더니 코이노니아입니다. 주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삶이 연합해서 함께 모여 떡을 떼며 기뻐하는 것이죠. 이 기쁨이 주님이 우리에게 함께 머무시는 비밀입니다. 이 비밀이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하고 있죠. 이 기쁨이 얼마나 컸는지 66절에 보면 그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하나님이 주시는 큰 선물을 누리고 그 누리는 기쁨이 주님에게서 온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 마음, 이것이 예배며 교회입니다. 그 원형을 보고 있는 것이죠. 이 기쁨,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채우시고 우리는 기뻐하며 누리며 삶을 즐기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어떻게 이런 예물을 주님께 드리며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조건이 이렇게 되면, 우리의 상황이 이렇게 되면 주님 앞에 내가 이런 걸 드려야지. 근데 그런 날은 결코 오지 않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정성으로 우리의 삶을 내어드릴 때 주님이 우리의 삶에 이런 풍요와 기쁨을 채워주시는 겁니다. 그 순서가 늘 분명한 것이죠. 이 예배를 주님께 드리는 이러한 기쁨으로 교회가 세워지는 이 땅에서 주님이 주시는 복으로 말씀으로 생명이 피어나는 이 약속을, 이 솔로몬의 영광을 오늘 우리가 이때에 누리게 되기를, 이런 예배를 일생에 한 번 드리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 예배를 드리는 우리 영락교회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